하나님께 먼저 물어야 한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야훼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다윗이 야훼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사무엘하 5장 22절에서 25절 말씀. 2002년 11월 중국에서 시작된 급성 호흡기 증후군, 즉 사스가 30여 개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중국에 거주하던 외국인들은 사스에 전염될까봐 잇따라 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시 주중대사였던 김하중 장로님은 섣불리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 문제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성령님의 감동이 왔습니다. 철수하지 마라. 내가 이 땅에 있는 너희 국민 중 어느 누구도 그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할 것이다. 그는 결국 철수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대사관 직원과 가족들은 출국하는 대신 중국에 남아서 구호 성금을 모아 베이징시 위생국에 전달했습니다. 이 모습이 중국 언론을 통해 소개되자 중국 사람들은 크게 감동했고 그 일을 계기로 한국과 중국이 더 우호적인 관계가 됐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묻는 장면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매복 기습작전의 전략을 알려주셨고 다윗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다윗의 태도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존중하는 믿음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존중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소원과 문제를 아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하루를 살아갑시다.